아버님 제사랑 제 생일이 딱 겹쳤어요. 아침에 미역국을 끓였더니 남편이 저한테 이러네요. 오늘 울 아버지 제사인데 너는 네 생일 챙기고 싶어? 너무 서운해서 눈물 날 뻔했어요. 선물 같은 거 바라지도 않았지만 미역국 정도는 같이 먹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다행히 시어머니께서
네 오늘 생일이지? 생일 축하해.
하면서 미역국을 끓여주셔서 서러움이 풀렸지만 남편에게 실망한 건 남아있어요. 사실 전 밥 먹을 때 국을 잘 안 먹어요. 그동안 국 없으면 밥 못 먹는다는 남편 때문에 매번 국을 만들었던 건데 이젠 이런 인간 때문에 국을 만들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건조 블록국을 종류별로 맛별로 잔뜩 사서 남편에게 줬어요. 이제 국물을 알아서 먹고 싶은 거 골라서 직접 해 먹어. 그릇에 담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돼. 근데 아이고, 너무 잘 먹네요. 맛있게 먹으니까 더 짜증나요. 어떻게 이 열받음을 복수하죠?